저도 연주, 저도 연주해도 돼요.
자기소개 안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여러분, 레알이었습니다.
혹시 제 방송에 제 목소리 다 나오고 있나요, 지금?
당연하죠.
아, 부끄러워가지고 좀.
에이, 뭐 그런 거 부끄러워하십니까? 저도 사실 살짝 부끄러운 그런 게 있어서 변조를 하는 겁니다.
네.
<laughs>
그 목소리로 욕하면 뭐 좀 매력 있을 것 같은데요?
저... <laughs>
저에 대해 궁금한 게 많으신가 봐요?
아, 그럼요. 지금 시청자들 지금 난리 났습니다.
음, 음. 네.
반응 보십시오.
제가 몇 분 안 계신 것 같은데요?
와, 아니 저는 다 느껴집니다. 이 텔레파시도 통하기 때문에. 이 스투 빨무가 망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?
투투가 망했으니까요.
근데 이제 어느 날 두 달 전 하나의 예수가 태, 태어났습니다.
네.
누군지 아십니까?
하나의 새로운 예수. 혹시 본 직명이 네 글자시고 이제 사용 활동명으로 쓰시는 이름은 두 글자로 이제 되는 그 분 맞으신가요?
새로운 지도자가 태어나... 음, 맞는 것 같은데요? 누구죠?
특발이라고.
<laughs>
네.